여름철 집중호우 시 빗물을 모으는 공간인 성산유수지를 주민 친화 공간으로 조성합니다. 유수지는 비가 많이 내릴 경우 일시적으로 빗물을 모아두었다가 하천으로 방류해 홍수를 방지하는 방제시설인데요. 앞으로 주민 친화시설이 설치되면 주변 경관이 개선되고 주민들의 소통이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활용될 계획입니다. 보도에 최보슬 기자입니다.
주변 아파트의 경관을 저해하고 악취가 발생해 민원이 계속되던 성산유수지가 복개를 통해 환경을 개선하고 주민에게 편익을 제공하는 시설로 조성됩니다. 성중길 82 성산빗물 펌프장 내 성산유수지는 서울특별시의 유수지 활용 기본계획 및 타당성 조사에서 유수지의 치수 기능 외 도시적 공간적 특성을 적극 반영해 주민 친화 공간으로 재탄생되도록 계획돼 우선 금년도에는 성산유수지 기본설계 용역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성산유수지 기본설계 용역은 4월 중 용역을 착수하고 주민 여론조사를 통해 복개 구조물 상부의 이용 계획을 결정해 금년에 기본설계를 완료하고 연차별로 실시 설계 및 공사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지하철 6호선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및 월드컵 경기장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한 성산유수지가 복개되고 주민 친화시설이 설치되면 주변 경관이 개선되고 주민들의 소통이 이루어지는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